많이들 오해하시는데 장기 렌트만 부가세 환급이 된다? 아닙니다. 리스도 가능합니다. 리스라는 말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예요. 쉽게 말해서 캐피탈사나 리스사에서 차를 먼저 사놓고 그걸 여러분에게 빌려주는 구조입니다. 아, 그럼 장기 렌트랑 같은 거 아니야? 아니요, 전혀 다른 상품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리스는 대출입니다. 즉 신용에 영향을 주는 금융상품인 거죠. 그래서 만약에 앞으로 신용대출, 전세대출, 사업자금 대출 등 계획을 하고 있다면 리스 진행 전 꼭 체크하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내 대출 한도에 영향 없는 자동차 구매 방식은 어떤 게 있을까요? 장기 렌트와 카드 할부 또는 현금 일시불입니다. 이렇게 세 가지고요. 리스는 신용대출로 잡히기 때문에 한도가 줄어들 수 있습니다. 리스도 종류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운용리스, 금융리스, 이용자 명의 리스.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운용리스란 리스 중에서도 가장 많이 쓰는 방식입니다. 전체 리스 이용자 중 90% 이상이 운용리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장기 렌트와 비슷하지만 차량의 명의는 캐피탈사입니다. 계약이 끝나면 반납, 인수, 재리스도 물론 가능하지만 자동차 보험과 세금은 별도로 직접 납입하셔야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개념, 리스료는 차량 전체 금액의 기준이 아니라 잔존 가치를 뺀 나머지 금액으로 산정됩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차값이 1억인데 잔존 가치가 4천만 원이다. 그럼 리스료는 6천만 원의 기준을 내서 월 납입금이 발생합니다. 만약 리스로 차량을 계약을 하셨는데 반납할 생각이시라면 잔존 가치가 높은 금융사를 선택하시는 게 가장 유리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내야 할 리스료가 줄어드니까요. 다음은 금융리스입니다. 한마디로 말해 무늬만 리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실제로는 거의 할부와 같은 개념이고요. 차량 명의는 캐피탈사가 되고 잔존 가치는 없습니다. 반납은 또 불가능하고 인수 또는 재리스만 가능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초기 선납금에 따라 월납입금이 달라진다는 점. 예를 들어 차량가 1억 중 9,900만 원을 선납금으로 냈다면 남은 100만 원에 대해서만 60개월로 나눠서 납입을 하시는 거고요. 그렇다면 월납입금은 16,000원 수준이 됩니다. 그래서 금융리스는 보통 명의는 내 이름이 아니어야 하고 할부처럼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선택을 하십니다. 다음은 이용자 명의 리스입니다. 많이들 오해하시는데 장기 렌트만 부가세 환급이 된다? 아닙니다. 리스도 가능합니다. 차량 명의는 이용자 본인의 명의가 되고요. 하지만 취득은 캐피탈사가 합니다. 사업자나 법인 명의로도 가능하고 부가세 환급이 가능한 경차 또는 9인승 이상의 카니발 그리고 화물차가 해당이 됩니다. 만약에 카니발 9인승을 이용자 명의 리스로 한다면 연간 76만원, 5년간 약 380만원이 환급이 되는 겁니다. 이 상품은 법인 사업자나 개인 사업자분들에게 매우 유용한 구조입니다. 리스의 장점, 단점 뭐가 있을까요? 장점부터 볼게요. 내가 원하는 차량, 옵션, 색상, 등급까지 고를 수가 있습니다. 번호판이 하, 허, 호 번호판이 아니라 일반 번호판으로 운행이 가능하고요. 차량 명의가 캐피탈사라서 내 자산으로 잡히지 않습니다. 4대 보험과 재산세 영향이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단점도 분명히 있습니다. 장기 렌트처럼 주행거리 무제한 설정이 불가능하고요. 중도 해지하면 수수료도 발생합니다. 무엇보다 신용대출로 잡히기 때문에 금융거래 이력이 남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분들에게 리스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주기적으로 차를 바꾸고 싶으신 분들, 장기 렌트처럼 번호판이 싫으신 분들, 차량 명의가 본인으로 잡히면 곤란한 분들, 초기 비용 없이 차량을 이용하고 싶으신 분들, 이런 분들에게 리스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리스를 이용하시게 되면 보증금과 선납금의 개념이 발생합니다. 헷갈리기 쉬운 개념이에요. 명확하게 구분해 드리겠습니다. 선납금이란 계약이 끝나도 돌려받지 못하는 돈입니다. 만약에 월세 40만원짜리 집을 1년 계약을 하면서 선납금 240만원을 냈다. 월세는 20만원으로 줄어들지만 계약이 끝나도 240만원은 못 돌려받습니다. 리스로 치면 내가 낼 리스료 일부를 미리 낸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증금이란 계약이 끝나면 돌려받는 돈입니다. 보통 차량가의 10%에서 50% 사이에서 내가 선택이 가능하고 금리를 낮추는 효과도 있습니다. 견적을 비교할 때 꼭 알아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국산차, 수입차, 전시장도 견적을 준다는데 에이전시랑 뭐가 다른가요? 전시장은 보통 자사 파이낸셜 상품만 권유합니다. 자사 파이낸셜은 보통 잔존가치가 낮기 때문에 월 납입금이 비쌉니다. 반면 에이전시는 다양한 캐피탈사와 제휴되어 있어 잔존가치가 높은 금융사도 추천해 드릴 수 있고요. 월 납입금이 저렴한 견적도 확보가 가능합니다. 만약에 A 파이낸셜의 잔존가치는 40%, B 캐피탈사의 잔존가치는 50%면 조건이 같아도 B 캐피탈사의 월납입금이 훨씬 저렴합니다. 게다가 에이전시는 국산차, 수입차 모두 취급하다 보니 빠른 출고도 가능합니다. 특판 차량도 많이 들어보셨죠? 국산차는 렌트사와 리스사에 특판 할인을 넣어줄 때가 있습니다. 이때 해당 차량을 리스로 출고하게 되면은 견적 자체가 더 저렴하게 나오게 됩니다. 만약에 카니발 하이브리드를 차량을 주문 제작하게 되면은 10개월 정도 대기가 걸리고 월납입금이 80만원이다 예상을 했을 때 특판 차량으로 옵션 조금 양보하면 출고까지 2주, 월납입금도 75만원까지 특판 할인이 적용이 됩니다. 주의할 점은 특판이라고 해서 무조건 모든 차량이 있는 게 아니라 인기 차종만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또한 견적서는 차량 출고 시점에 다시 확정이 되므로 오랜 기간 기다려야 되는 차량일수록 견적이 바뀔 수도 있습니다. 이건 사기가 아니라 금융사에서 정책을 계속 바뀌는 거기 때문에 오해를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계약부터 차량을 받기까지의 모든 과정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원하시는 차량의 옵션, 색상, 주행거리, 계약 기간을 모두 선택을 하시고 비교 견적을 두 군데에서 세 군데 견적을 받아보신 다음에 가장 유리한 조건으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계약금을 입금하시고 신용심사를 보신 후에 승인이 된다면 계약서를 작성하시면 됩니다. 그 후에는 차량 배정을 요청하시고 차량이 배정이 됐다 연락이 오면 보증금 또는 선납금을 선택하신 거에 대해서 입금을 하시고 자동차 보험을 가입하시면 됩니다. 그 후에는 차량 등록 후 번호판 부착을 한 후에 탁송사 또는 전시장으로 방문하셔서 차량을 인도하셔도 되고 내 집 앞까지 인도를 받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대신에 계약을 하실 때는 만기 시점에 인수, 반납, 재리스 그 중에 선택형으로 꼭 가입을 하셔야 합니다. 리스는 잘 활용하게 되면 정말 좋은 차량 구매 방식입니다. 하지만 내가 어떤 조건으로 어떤 구조로 진행하는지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시작하셔야 만족도가 높습니다. 견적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위 연락처나 아래 링크를 통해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시불, 할부, 리스, 장기렌트 어떤 방식이든 현명한 선택을 하시길 바라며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